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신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삼성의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인데요. 네, 일단은 이 차량 약간 이제 기념비적인 차라서 제가 한번 가져나와가지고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삼 년에 등록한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단순 교체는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일 점 육 티씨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어떤 부분이 조금 기념비적이냐, 이 차를 시작으로 국산차들의 downsizing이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차가 이제 중형차 최초로 천육백 씨씨 터보 엔진이 들어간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 씨씨 엔진보다도 더 높은 파워, 더 높은 출력과 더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는 중형차로 처-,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념비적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이 전면부 느낌이 이전에 에스엠 파이브 그냥 일단 일반적인 뉴 에스엠 파이브보다도 확실히 부드럽고 잘생긴 얼굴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 외모의 변화 하나만으로 정말 많은 판매량이 올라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있던 에스엠 파이브보다도 정말 많은 인기를 받았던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에어댐 작업까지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보-, 어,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플라워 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휠 지금 상태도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약간 다크 그레이 색상에 옆에 보면 약간 메탈릭 색상 느낌의 네, 이런, 어, 사이드 미러 커버가 들어가 있는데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약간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외관에서는 되게 깔끔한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네, 상태는 나쁘지 않고 타이어는 또 동일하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뒷부분으로 보시면서 느껴지는 느낌이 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느낌하고, 그리고 약간 중형차, 중형차에서도 약간 좀 더 스포티하다라는 느낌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약간 뒷부분에 이제 트렁크 쪽도 이렇게 약간 살짝 이제 이렇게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약간 스포티하게끔 보여주게끔 좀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중형차 대비해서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안으로도 깊고 옆으로도 넓기 때문에, 어, 트렁크에 짐 실을 때 전혀 부족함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트렁크 레일까지 이렇게 다 가, 가려지기 때문에 안에 있는 짐과 트렁크 레일 사이에 간섭이 나진 않겠죠. 그만큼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엑스이 약간 스포츠 등급이라고 이제 어, 에스엠 시리즈 같은 경우에 엑스이 등급은 좀 스포츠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이제 차체, 차에서 이제 스포티함을 많이 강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부분으로 보셔도 지금 문콕이나 기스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냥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보셨고요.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실내, 저-, 실내 전체적인 느낌은 되게 깔끔해요. 지금 시트 같은 경우에도 주행거리 대비 되게 깨끗하죠. 네, 주름도 많이 보이지 않고 생각보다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옵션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은 전동 시트지만 아쉽게도 조수석은 수-, 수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운전석 시트가 생각보다 높아요. 네, 시트 포지션이 좀 높다는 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그 부분은 어, 어째-, 어쨌든 노코멘트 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트립창 컨트롤 버튼, 그리고 여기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요 밑으로 오디오 버튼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일 점 육 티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기판에 이제 바늘이 조금 더 얇고 밝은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일반적인 에스엠 파이브보다도 확실히 저런 부분에서도 조금 더, 아, 이 차가 약간 스포티하다라고 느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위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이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지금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으로 매립까지 해놓은 상태고요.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작동해 보면은, 네, 후방 카메라까지 지금 약간 버벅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잠깐만 준영아, 이 부분 기다려봐. 켜질 거야. 여기서 잘라줘. 네, 후방 카메라까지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쪽에 비상 깜빡이 버튼과 락 버튼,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블루투스 가능한 이제 오디오 시스템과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수납 공간이 조금 적어요. 그리고 기어 노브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speed limiter가 들어가 있는데, 네, speed limiter가 들어가 있는 이유가 국내보다는 유럽을, 유럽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유럽 이제 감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외국에서 유럽 쪽에서는 과속 카메라 이제 범칙금이 워낙에 비싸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speed limiter가 존재를 하는 거고요. 그것까지 동일하게 적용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옵션 쪽에서는 충분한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제 조금 시트가 높은 거, 네, 시트 포지션이 좀 많이 높다는 거는 인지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 공간 한번 살펴봤고요. 뒤로 가서 뒷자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뒷자리 공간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무릎 공간이 진짜 정말 넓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간적으로는 전혀 부족하지 않고, 그리고 머리 공간까지 이 정도면은 사 인 가족이 패밀리 세단을 쓰기에 딱 좋은 느낌이 드는데요. 뒷자리에서도 느껴지는 게 일단 시트 포지션이 높아요. 뒷자리까지 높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일단 뒷자리 시트 상태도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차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이 좀 아쉽다고 느끼는 게 왜 armrest에 이 뒤에 열선을 넣어놨는지, 네, 일단 armrest에 있기 때문에 뒷자리 열선을 어디 있지 하고 찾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실내 공간 한번 다 살펴봐 드렸는데요. 나가가지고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 전에 엔진룸 한번 열어봤는데요. 일단 바로 그냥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천육백 씨씨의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이천십삼 년에 등록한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단순 교차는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일 점 육 티씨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일단 정말 기념비적인 모델이에요. 앞에서도 말씀해드렸듯이 이 차를 필두로 중형차의 downsizing이 시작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 좀 시범적으로 이렇게 downsizing 천육백 씨씨 엔진이 들어간 차량인데 거기에 터보차저가 들어갔기 때문에 확실히 출력도 더 좋고 연비도 더, 더 좋고 거기에 세금까지 더 저렴한 네, 그런 중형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에 옵션들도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공간면으로도 전혀 부족하진 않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 조금 시트 포지션이 높다는 거, 네, 높은 걸 좋아하시는 분도 또 있으세요. 네, 그거 하나만 인지해 주셨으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렇게 이 차 이외에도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들, 더 좋은 차량들 계속해서 리뷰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